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쓰레기 판매 7천만원 결혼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여성과 남성이 좋아하고 결혼식을 올리고 싶어서 환장한 상태였고, 하지만 결혼식이 이제 뭐 사람도 초대하고 거기 있는 뭐 뷔페도 하고, 사실 이 이야기도 사실은 웃긴 게 꼭 결혼식을 크게 할 필요성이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예. 지인들을 조그만 초청을 해가지고 해도 될 텐데 굳이 이렇게까지 크게 판을 늘릴 필요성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뭐 아무튼 간에 말입니다. 예. 이 7천만 원이 필요한 상태였어요. 예, 적어도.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 해당 주인공의 남녀가 있는 나라에서는 이제 분리수거가 아닌데 재활용 쓰레기를 이제 갖다 주면은 이제 돈을 조금 준다라고 합니다. 아, 물론 금액은 적겠죠. 예. 뭐 이제 1,000원 주고 2,000원 주고 뭐 그렇지는 않겠죠. 아무튼 간에 재활용 쓰레기를 주면은 이제 돈으로다가 받을 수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쓰레기를 좀 주었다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은 좀 제가 좀 낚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든 게 뭐냐면은 기부금을 받았다라고 해요. 예. 아니, <laughs> 7천만 원 결혼식으로 올리기 위해서 기부금을 받았다는 거는 조금 웃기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짜리 결혼식이나 200만 원짜리 결혼식이라든가 이렇게 좀 굉장히 작은 규모의 결혼식을 부득이하게 뭐 결혼식은 해야 되는 거니까 좀 작게라도 결혼식을 좀 하고 싶어서 사람들에게 기부를 좀 받을 수는 있는 건데 7천만 원은 좀 세지 않나. 이게 뭐 우리나라가 아니더라도 7천만 원을 하기 위해서 기부금을 받았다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간에 기부금 받은 금액과 해가지고 이제 결혼식 자금을 지금 현재 모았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결혼식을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행복하다 뭐 그런 얘기를 지금 뭐 하고 있는데요. 예. 자, 아, 아니군요, 아니군. 아직 멀었네. 난 다 모았다고 한 줄 알았는데, 지금 내용을 보니까 아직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예. 지금 모은 금액이 현재 한 500만 원 정도 지금, 기부금이랑 주운 쓰레기를 모아가지고 한 500만, <laughs> 난 뭔 얘긴가 했어. 7천만 원 결혼식이 되려면 멀었군요. 예. 아, 난 지금 다 모은 줄 알았어. 예. 아, 나는 마치 지금 결혼식을 이제 올리게 돼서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기부금도 받고 쓰레기도 모아가지고 지금 돈을 벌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본인들이 원하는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한마디로 이들의 결혼식은 본인들의 꿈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7천만 원짜리의 결혼식. 물론 이보다도 더 큰 금액이나 이 정도 금액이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우리가 정말로 진짜 간소하게 좀 하자. 지금 공익 광고에도 나왔잖아요. 이제 허리꼴 이제 나가는 결혼식 말고 간소하게 결혼식에 모든 전 재산을 투자하지 말자 이런 식의 공익 광고도 지금 나오고 있는 판국에 7천만 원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 기부금을 받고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있는데 그 돈으로는 부족을 하니 또 쓰레기까지 주워가지고 아르바이트 하듯이 그런다는 얘기인데, 본인들 꿈이니까 그럴 순 있는 거예요. 근데 본인들 꿈을 위해서 이게 본인들 꿈이 가게를 차리거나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하겠어요, 사실은. 근데 본인들이 7천만 원짜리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 기부금을 받는다는 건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예. 그러니까 가난하니까 가게를 차릴 돈이 없으니까 가게를 차릴 수 있는 돈을 좀 도와주십시오, 이럴 수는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먹고 살아야 하는 거니까. 근데 결혼, 지금 직장이 다 있고 지금 결혼식을 조금 더 간소하게 해도 되는 건데 크게 정말 좋게 멋있게 결혼식을 하고 싶다는 얘기거든요, 사실. 예. 그러니까 평범한 결혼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7천만 원의 결혼식을 했다면. 근데 아무튼 간에 본인들이 기부금을 받을 때는 이게 기부금이라는 거는 사실 그 사람이 먹고 사는 것과 조금 연관이 돼 있어요. 그 사람이 꼭 필요하고 뭔가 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이런 게 좀 필요한 건데, 둘의 행복한 결혼식을 위해서 7천만 원짜리, 그것도 그냥 결혼식도 아니고 7천만 원 이상의, 최소가 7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7천만 원 정도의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서 기부금을 받는다. 이거는 조금은 더 힘들고 불쌍하게 사는 사람한테 오히려 기부금이 가야 되지 않나 이런 느낌도 듭니다. 아무튼 기부하신 분들은 기부하신 마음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은 조금은 기부 낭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예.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